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요즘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 중에 절망을 가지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오각, 특수감각들의 문제가 되는 경우면 절망을 느끼기 쉬운데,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보는 것만큼 귀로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귀가 안 들려가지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요즘 들어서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 갑자기 내가 일상생활 중에 뭐 자고 일어났다든지 막 일을 하는 중에 갑자기 감기에 걸렸더니 귀가 안 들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이 검사를 해보면 청력이 떨어진 거 이외에는 별다른 원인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돌발성 난청이라는 진단명을 가지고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데, 이런 분들을 훨씬 더 치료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발성 난청, 진단명 자체가 그냥 갑자기 생긴 난청인 거예요. 왜 그러냐? 원인을 아직까지 찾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밝혀진 원인은 여러 가지 원인, 대표적으로는 바이러스 감염, 그리고 뭐 자가면역 질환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생긴다고는 알려져 있고, 그 이외에도 뭐 청신경, 귀에 들리는 신경에 종양이 생긴다거나 어떤 뭐 누공, 구멍이 생긴다 등등에 의해서 생긴다고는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처음에 병원을 찾아가게 되면 청력 검사를 하게 되는데, 청력 검사상 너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일부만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보통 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 그리고 치료를 늦게 시작한 경우에는 회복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특히 이런 겨울철 바이러스가 창궐할 시기에 내가 귀가 좀 이상한데 이럴 때는 빨리 병원을 찾아가지고 청력이 떨어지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진단이 되면 어떤 치료법들을 시행하셔야 되냐? 저희 채널을 보시는 시청자들이 조금 싫어할 수도 있지만 스테로이드 치료제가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치료입니다. 스테로이드를 먹거나 입원해서 주사를 맞으면서 처음 한 일 주에서 이 주를 보내게 되는데, 일 주에서 이 주를 보내도 삼분의 일 정도만 청력이 제대로 돌아오지 나머지 삼분의 이는 아주 조금 좋아지거나 아예 반응이 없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우리가 귀로 듣지 못한다는 거, 그거는 내가 생활이 불편한 것을 넘어서서 위험을 감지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예를 들면 보통 양측의 돌발성 난청이 오는 경우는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적기 때문에 대부분 한쪽에 오는데요. 한쪽에 귀가 안 들리는 경우면 이쪽에서 뭐 위험이 감지되는, 뭐 차가 온다거나 오토바이가 올 때 그런 신호를 감지 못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면서 같이 하는 치료를 보면 혈액순환 치료가 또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면 회복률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치료가 나쁜 치료가 아니라 우리가 이런 일들을 일으키는 원인에는 혈액순환 이상에 있기 때문에 이 혈액순환 이상을 함께 교정함으로써 치료 효과를 훨씬 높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혈액이 귀에까지 가야 되겠죠? 자, 심장에서 뿜어낸 혈액이 귀까지 가려면 첫 번째 조건은 혈관이 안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혈관이 안정이 되려면 일단 넓어야 되겠죠? 넓고 그리고 뭐 꺾이거나 뭐 좁아져 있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면 귀로 가는 혈액순환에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혈관을 내가 넓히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의지적으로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혈관의 직경을 조율하는 거는 신경이 필요에 따라서 알아서 조절합니다. 그래서 그 신경 이름이 자율신경입니다. 그래서 자율신경 이상이 있으면 혈관의 직경 조절이 제대로 안 되고 대부분의 형태는 교감신경이 높아지면서 흥분하면서 혈관이 수축되는 형태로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기 쉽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돌발성 난청에서 잘 이겨내려면 첫 번째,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있는 요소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치워주고 불안정하다면 안정화시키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관을 통해서 혈액을 보내야 되죠. 그럼 액은 뭘로 되어 있을까요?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능적으로나 아니면 심하게 탈수가 있는 경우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혈액을 보내고 싶어도 혈액을 보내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보통 신체 내부에 지구가 바다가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듯이 우리 내부에도 육십 퍼센트 정도의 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생활 습관들이 물이 중요하다는 걸 아시지만 물을 많이 드시는 분은 실제로는 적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게다가 물을 안 먹기는 하지만 또 커피는 두 잔이고 세 잔이고 네 잔이고 이렇게 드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서 물은 적게 섭취하기 때문에 우리 몸 자체가 쉽게 탈수에 빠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 작은 혈관으로 보내는 혈액량은 기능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탈수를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놓치고 있는 부분 중에 뭐가 있냐? 독성 물질들이 혈액 내부를 떠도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중금속, 비소, 수은, 납 이런 신경의 기능 이상을 일으키는 독성 중금속들이 우리 몸에 축적이 돼 있다가 전신을 순환하면서 특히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곳에 가가지고 거기에 세포들의 기능들을 떨어뜨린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그게 귀에 일어났다면 귀에서도 돌발성 난청처럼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요소들을 줄이는 것, 그리고 탈수를 일으키는 요인들을 줄이고 이 중금속에 내가 문제가 있다면 중금속을 제거하는 치료들이 함께 된다면 돌발성 난청의 치료 효과를 확 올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요소 중에 대표적인 요소가 뭐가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볼게요. 신경은 신경길에 의해서 보호가 되고 있고 그 신경길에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신경길이 어디냐? 바로 척추고, 그 교감신경의 신경길의 대표적인 곳은 목과 등입니다. 그래서 목과 등이라는 신경길이 꺾여 있고 돌려 있고 불안하게 되면 그 안을 주행하는 신경 또한 돌리고 꺾이고 불안해지면서 교감신경은 항진되게 됩니다. 특히 귀로 가는 혈관은 심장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목 옆에 있는 고리들이 있거든요. 이 고리들을 바늘에, 바늘귀에 실 꿰듯이 올라가면서 귀로 갑니다. 그래서 목이 펼쳐져 있거나 돌려져 있고, 특히 상부 경추에 문제가 있으면 그쪽에서 혈관이 꼬이게 되면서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지 않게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목을 안정화시킴으로써 교감신경의 흥분도를 낮출 수가 있고, 교감신경에 흥분되는 그 신경길이 안정화시킴으로써 귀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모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약만 먹어서는 해결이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약 또한 물을 많이 써가면서 대사를 시켜야 되거든요. 탈수 교정이 중요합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치료 시기가 늦어질수록 회복률이 늦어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인지했을 때 바로 탈수 교정을 함께 해주면 이 약물이 잘 전달이 될 뿐만 아니라 이 혈액순환이 개선이 되면서 우리의 회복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탈수 교정 수액 치료를 함께 해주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물만 많이 넣어준다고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혈관을 열어주면서 물을 충분히 공급을 해주고 그 혈액순환 길에 작용하는 신경을 안정화시켜주는 자율신경 치료를 해주면 훨씬 더 좋은 치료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독성 물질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 검사를 해보면 비소나 수은 그리고 납 이런 독성 중금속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chelation이라는 수액치료요법을 통해서 이런 독성 중금속을 해결해주고 독성 중금속으로 인한 활성산소들이 많이 나는 것들을 해결해 줌으로써 세포들의 회복 능력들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귀가 내가 갑자기 안 들린다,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돌발성 난청이 완전히 귀가 안 들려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보다는 요즘은 조금 안 좋아져서 생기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톤 중에서 저음이 떨어진 경우면 본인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통 이럴 때는 말이 어눌하게 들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라도 반드시 하루라도 먼저 병원을 찾아가셔서 반드시 청력 검사를 통해서 돌발성 난청 여부를 확인해서 치료의 시기를 절대 늦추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돌발성 난청이 진단이 됐다 그러면 이 표준 치료도 중요하겠지만 이 표준 치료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율신경치료, 그리고 탈수교정 치료, 독성 중금속을 해결하기 위한 chelation 치료를 한번 같이 고민해 주시면 여러분의 치료 시기 동안 그 회복력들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